조선 후기 한양에 정체불명의 살수 하나가 나타났습니다. 사람들은 그를 철인, 철인, 이라 불렀습니다. 칼이 부러지고 총통이 터져도 그는 끄떡하지 않았습니다. 그의 몸은 쇠로 되어 있었고 눈에서는 붉은 빛이 흘렀습니다. 귀사청의 제압수 유서운은 그 존재를 조사하던 중 놀라운 사실을 발견합니다. 그 철인은 외국의 기물이 아니라 조선 기술로 만들어진 금속혼, 철혼, 이었습니다. 그것은 오래전 세조 시절의 비밀사업, 불사병계, 부사병계, 라 불렸던 음양병기 실험의 잔재였죠. 백 년 전 봉인된 금속혼 하나가 한양의 봉화대 아래에서 다시 깨어난 것입니다. 그의 임무는 단 하나, 조선의 왕통을 지닌 혼을 찾아 사라지게 하는 것. 서운은 귀사청의 금부옥장 기록에서 단서를 찾아냅니다. 이 모든 건 내명부 안쪽에서 비롯된 명령이었다는 것. 조선의 생명줄이라 불린 국혼 체계의 일부가 철혼과 결합하며 스스로를 조선의 새로운 신체라 선언한 겁니다. 철혼은 사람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명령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. 귀사청의 보물, 혼문검까지도 그를 막을 수 없었죠. 서운은 마지막 방법을 선택합니다. 자신의 혼을 혼문검에 봉인하고 검신을 철혼의 심장으로 찔러 넣은 겁니다. 그 순간 청천에서 섬광이 떨어지고 불기둥이 한양 하늘을 찔렀습니다. 철혼의 눈빛이 사라지고 검은 그대로 그 몸 안에 봉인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날 이후 귀사청 서고에는 미지의 명패 하나가 추가됩니다. 제영제압수 유서운, 현신 금속의 혼으로 변이. 후대의 귀사청 기록에는 이렇게 남습니다. 한양 서쪽 성벽 아래 쇠로 된 관 하나가 묻혀있다. 그 안에서 아직도 누군가의 맥이 느껴진다. 조선은 인간이 아닌 존재를 만들었다. 그리고 그 존재는 지금도 왕조의 심장 아래서 잠들어 있다. 기록명 귀사청 공알록 제영 편. 기계사, 기계사. 첫 번째 금속혼의 등장.